이게 법원 단계로 넘어갔고 이제 그 과정에서 목격자였던 저의 증언이 필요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증언대에 처음으로 서보게 됐었는데요. 안녕하세요. 성사닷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을지로에서 법률사무소 온직을 운영하고 있는 대표 변호사 권지민입니다. 어, 저는 로펌에서는 주로 건설, 부동산 이런 사건들을 많이 담당했었고요. 그리고 대기업에서는 기업 법무를 주로 담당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경험을 살려서 지금도 부동산 사건, 민사 사건, 그리고 기업 자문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음, 계기는 사실 어떤 딱 한순간으로 결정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다른 친구들처럼 어떻게 앞으로 인생을 살아야 될까 고민도 많이 했었고, 어, 근데 다만 어, 법학을 대학에서 배웠을 때 좀 재미를 많이 느꼈었고요. 그리고 누군가를 도와준다는 점에서도 꽤 매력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변호사가 사건이 됐든 프로젝트가 됐든 이제 그 사이에 의뢰인과 의사소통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사건을 책임감 있게 쭉 끌고 가고 결과물을 낸다는 점에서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가져온 성공 사례는 어, 지금 여러분들 중에 복잡한 사건에 좀 휘말려 있으시거나 아니면 뭐 소송에서 상대방이 감정적으로 비난하는 서면을 많이 내시는 거를 받으시는 분들, 이 걱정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분들이 좀 참고하실 만한 사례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이건 지역주택조합 사례인데요. 어, 지역주택조합에서는 보통 어떤 대표자를 지지하는 세력 그리고 반대하는 세력이 맹렬히 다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사건도 그런데요. 어, 사실관계를 간략히 요약을 해드리자면 이 지역주택조합의 추진위원장 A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A라는 분이 임기가 끝나고 연임 결의를 받아야 되는데 그 연임 결의에서 부결이 됐어요. 연임에 실패하니까 이 A 추진위원장이 조합원들 동의서를 막 모읍니다. 그래서 조합원들 동의서 일부를 모은 다음에 창립총회를 소집했어요. 그리고 그 창립총회에서 조합장으로 선출되기도 했고요. 그 뒤에 이제 이 A씨가 나는 이 조합의 대표자니까 하면서 조합의 명의로 가처분 신청을 낸 겁니다. 이 가처분 신청은 누구에게 냈냐면 그 당시 조합 사업을 대행하고 있던 업무대행사 C였습니다. 업무대행사와의 계약을 해지할 거다. 그러니 모든 서류를 나에게 돌려줘라. 그리고 만약에 안 돌려준다면 하루당 천만 원의 간접강제를 지급해라. 요런 내용의 가처분 신청 사건이었어요. 이제 저는 거기서 이제 피신청인, 신청을 받은 업무대행사 C 회사를 대리했고요. 이 사건은 사실 패소를 하면 어려워지는 사건이었던 게 이제 업무대행사 입장에서는 일을 잘 하다가 이 일을 갑자기 끊기고 모든 서류를 반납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업무대행권을 잃을 확률이 높았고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되면 업무대행사가 누구냐 뭐 이런 분쟁이 계속 되면서 그 조합 사업도 지연될 게 좀 뻔한 사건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사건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쟁점은 결국 그 A씨가 조합의 대표자냐 였는데요. 이제 상대방이 계속 뭐 그 쟁점을 흐리면서 업무대행사 C가 얼마나 이 조합에 손실을 갖다 주고 얼마나 나쁘고 막 이런 이미지를 형성하는 주장을 계속 혼란스럽게 했습니다. 근데 이런 사실관계가 당연히 이제 당사자 입장에서는 화가 나는데요. 하나하나 반박하고 그 페이스에 휘말리는 것보다는 어떤 쟁점에 입각해서 차분하게 대응하는 게 필요하다는 판단이 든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주장했던 거는 이제 세 가지 근거로 구성이 되는데요. 당시 조합가입 계약자들이 가입을 계약하면서 동의했던 조합 규약에 어떤 말이 써 있었냐면, 총회 소집권자는 조합장 또는 직무대행자다, 이런 조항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A씨는 예전에는 추진위원장이었지만 연임에서 실패하고 결국엔 추진위원장이 되지 못한 분이셨잖아요. 그래서 이분은 사실 조합을 대표하는 사람도 아니고 직무대행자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 대표자가 아닌 A씨가 총회를 소집하게 되면 이 총회는 조합규약에 따르면 소집권자가 없는 자가 소집한 총회가 돼서 우리 법리상 무효고, 따라서 그 총회에서 조합장으로 선출됐다고 해도 그 선출 역시 효력이 없다. 이게 저희의 주장이었어요. 다행히 법원이 그대로 받아들여줬고요. 그래서 법원은 어, 이 조합의 대표자는 A가 아니니 A가 조합의 명의로 소송을 제기할 수 없다 해서 부적법 각하 결정을 내려줬고요. 상대방이 불복했지만 역시나 항고심에서도 저희가 승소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좀 복잡한 사실관계가 진행되거나 상대방이 공격을 많이 하는 사건에서는 좀 중심을 잃으시는 경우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때로는 사건의 핵심 쟁점에 좀 집중해서 차분하게 중심을 끌고 나가는 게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두 번째 사례는 혹시 소송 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조금 빠르게 이런 걸 고민하시는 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은 사례입니다. 저희 의뢰인은 건물을 빌려서 거기서 이제 병원을 운영하시는 분이셨는데요. 근데 어느 날 이제 하수관이 역류해서 어, 이 배관이 급하게 세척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급하게 전문업자를 불러서 배관 세척을 하고 그 수선 사실이랑 수선 비용을 임대인한테 알려줬더니 그 임대인이 나는 책임질 수 없다, 내 책임이 아니다, 이렇게 완강하게 부인하는 사건이었어요. 이제 이런 사안에서 이런 수리 비용을 누가 대야 됩니까? 임대인이 대야 됩니까? 임차인이 대야 됩니까? 뭐 이런 실체적인 내용도 중요하지만 그거 못지않게 중요한 게 어떤 절차로 해결할 거냐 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고민을 해봤는데 이제 이 사건은 사실 수선 비용 가액이 아주 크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보통은 어, 임, 상대방의 재산을 우리가 잘 몰라서 빨리 집행재산을 확보해야 되거나 그런 사안에서는 뭐 앞에서 협상 이런 거 없이 바로 본소송에 들어가서 집행재산을 확보할 수 있게 최대한 빨리 진행하는 게 필요한 사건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 사건에서는 사실 소송 가액이 그렇게 크지가 않았고, 그리고 상대방이 임대인이었기 때문에 재산도 어느 정도 분명한 상황이었고, 그리고 이제 임대인이 완강히 부인하면서 했던 말들을 잘 이제 살펴보면 어, 임대차의 이 수선 관련한 법리를 잘 모르셔서 그런 것 같기도 하다, 그런 판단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러면 이거는 소송까지 가기 전에 내용 증명으로 한번 협상을 해보자, 이렇게 제안을 드려서 저희 이제 의뢰인이 알겠다 하셔서 진행한 건이셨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저희가 내용 증명을 보내고 일주일 정도 돼서 임대인이 바로 이제 답변을 바꾸셔서 전액 부담하겠다, 이렇게 입장을 응해오신 사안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조금 임대인이 응해올 가능성, 상대방이 응해올 가능성이 아주 낮지 않고 말로 좀 풀어가는 게 필요한 사안에서는 소송에 들어가기 전에 내용 증명이나 소송 후의 협상을 시도해보는 것도 한 방법이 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사실 보통 의뢰인분들이 저희한테 사건을 맡겨주시면 빠르면 뭐 육 개월, 뭐 늦으면 한 일 년 넘게서도 계속 소통을 하기 때문에 대부분은 다 기억에 남습니다. 근데 이제 사건 에피소드로 좀 특이한 게 있어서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저희가 이제 법원에 재판을 가거나 뭐 조-, 아니면 경찰에 조사를 가거나 하면서 대리인으로 저희가 가는 경우는 굉장히 많은데, 아마 변호사분들도 증인으로 이제 법원에 가는 경우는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증언대에 서본 경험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 사건은 뭐였냐면 이제 저희가 민사사건을 진행하면서 의뢰인이랑 같이 재판에 출석하고 이제 법정 복도에 나와 있는 상태에서 상대방 법인의 대표자랑 직원이 복도에서 저희 의뢰인에게 욕설을 하고 명예훼손적인 발언을 하고 이랬던 사건이 있습니다. 결국 그 의뢰인은 그분들을 고소를 하셨고요. 수사 결과는 상당히 좋게 나와서 이제 좀 잊고 있었는데 그 뒤에 어느 날 법원에서 증인으로 출석하라는 이제 소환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다시 보니까 이제 그 두 분 중에 한 분이 사건을 부인을 하면서 이게 법원 단계로 넘어갔고 이제 그 과정에서 목격자였던 저의 증언이 필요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증언대에 처음으로 서보게 됐었는데요. 이제 그 전에는 대리인으로 가니까 사실 뭐 떨릴 일도 그렇게 많지 않고 했는데 이게 증언대에 서다 보니까 사실대로 차분하게 말하면 되는데도 좀 떨리더라고요, 전날에. 그래서 확실히 이제 의뢰인분들이 당사자로 재판에 가거나 아니면 이제 조사에 가거나 할 때 참 떨리겠구나, 그 마음을 좀 이해할 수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어, 전주혁 변호사님은 형사 분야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지만 저는 계약서에 관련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뭐 저희가 보통 이제 일반인 분들은 내가 법적 분쟁에 휘말릴 일이 있나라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저희가 생각보다 실생활에서 계약서나 합의서를 작성하는 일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뭐 예를 들면 뭐 직장에 입사하게 되면 근로계약서 작성하시죠. 퇴사할 때 퇴사합의서를 작성하는 경우도 있고, 뭐 요즘 대기업들에서는 영업비밀 보호 서약서 이런 서약서 같은 걸 작성하시기도 하고요. 그리고 뭐 어떤 사업에 투자하거나 사업을 시작하시거나 아니면 집을 빌리시거나 집을 사시거나 모든 경우에 이제 계약서나 합의서 이런 중요한 법적 문서를 작성하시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런 문서들은 한번 작성, 이제 서명 또는 날인이 되면 다시 돌리기가 어려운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처음 작성을 하실 때 꼼꼼하게 내 권리가 어디까지인지, 내 의무가 어디까지인지, 혹시 부당한 조항은 없는지 이런 부분들을 꼼꼼히 두들겨 보고 건너시기를 추천드립니다. 특히 이제 큰 금액이 걸려 있거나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더 중요할 수 있어요. 그렇게 제대로 챙기지 않았다가는 법적 리스크가 꽤 클 수 있거든요. 그래서 꼭 필요하시다면 법률 상담을 받아보시거나 자문을 받아보셔서 진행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변호사가 되기 전에, 특히 이제 예전에 뭐 미성년자 때 뭐 이럴 때는 옳은 것, 그른 것 이런 거를 많이 구별하는 편이었어요. 근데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다양한 사연 그리고 다양한 결정들을 이제 사후에 저희가 듣고 거기에 따라서 조력을 해드리잖아요. 사연 없는 결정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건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떤 사안에 대해서 뭐 판단을 하고 평가를 내리기보다는 좀 잘 들어드리고 이해한 다음에 그거를 어떻게 제삼자한테 설득할 수 있을지를 좀 생각해보는 편입니다. 그래서 좀 이해하는 방식으로 인생관이 바뀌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많은 변호사님들이 공감을 하실 텐데요. 기존에 이제 인터뷰해 주셨던 변호사님들도 하셨던 말씀인데, 사건을 저희가 적극적으로 대응해서 이긴다면 그것만한 보람이 없겠죠. 뭐 의뢰인분들이 그 경우에 감사하다고 편지를 써주시기도 하고요. 어, 연락을 주시기도 하는데 그때마다 큰 보람을 느낍니다. 꼭 이제 재판 끝까지 가지 않더라도 어떤 경우는 이제 적극적으로 대응하다 보면 빨리 끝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저희가 어떤 손해배상 소송에 피고를 대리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원고가 소장을 낸 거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피고가 답변서를 좀 철저하게 썼더니 답변서를 받아보고 다음날 바로 원고가 소송을 취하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무슨 일이지 하고 처음에는 어안이 벙벙했는데, 이제 의뢰인 입장에서는 확실히 재판까지 가지 않고 빨리 끝나니까 훨씬 안심된다 이런 말씀을 해주셔서 기억에 남았던 적이 있습니다.
어, 일단 한 세 가지가 떠오르는데, 먼저 좀 이미지가 어렵다는 이미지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사실 그렇진 않거든요. 그냥 똑같은 사람이고, 뭐, 뭐 강력하게 뭐 그거를 비난하고 그럴 사람도 아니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의뢰인분들이 간혹 그런 걸 걱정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어쨌든 분쟁은 사적인 이야기들이 포함이 돼 있잖아요. 뭐 이혼 소송도 당연히 그렇고, 그게 아니더라도 민사가 서로 이 사람이 이런 말 했네, 저런 말 했네, 이런 사적인 얘기가 포함돼 있다 보니까 그거를 오픈하시기를 꺼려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혹시 이 얘기를 듣고 나를 비난하지 않을까? 뭐 평가하지 않을까? 혹은 심지어는 어떻게까지 생각하냐면 내가 이 말을 하면 변호사가 뭐 경찰서에 가서 갑자기 고발을 하지 않을까? 이런 걱정까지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사실 변호사는 어떤 판단이나 평가를 하는 직역이 아니에요. 뭐 수사기관이나 법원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비밀유지 의무가 있기 때문에 의뢰인이 한 얘기를 어디 밖, 밖에 가서 이제 고발하거나 당연히 하진 않고요. 이야기를 최대한 들어보고 적절한 조언을 드리는 게 저희 역할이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어렵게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때로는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고, 그리고 특히 이제 법적 분쟁이 꼭 변호사가 어려워서라기보다는 좀 피하고 싶은 경우들이 많아요. 이미 생겼어도 잠깐 그냥 좀 회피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골든타임을 놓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좀 적시에 빨리 이제 변호사한테 상담하러 갈 수 있는 진입장벽이 좀 낮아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스트레스는 다른 변호사님들도 좀 틈틈이 푼다고 이렇게 말씀 주시더라고요. 뭐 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직업 특성상 법원이나 뭐 검찰, 경찰에 조사, 재판에 출정을 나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럼 이제 간 김에 법원에 있는 동기나 선후배들을 잠깐 만나서 커피를 마시거나, 뭐 아니면 일을 하다가 잘 안 풀리면 잠깐 산책을 하고 돌아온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스트레스를 풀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 사무실이 을지로에 있는데 바로 앞에 청계천에 있어서 산책하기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한 바퀴 산책을 하고 돌아와서 다시 이제 밤에 일에 집중하고 그런 식으로 스트레스를 푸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과 삶의 균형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집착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예전에 로펌에서 더 일이 많았을 때는 뭐 새벽 밤새는 경우도 많았고, 어, 열두 시나 한 시에 퇴근하는 경우도 일상이었고요. 근데 이제 지금은 그렇게까지 이제 건강을 무리하려고 하지는 않지만, 어쨌든 저희한테 사건을 믿고 맡겨주신 의뢰인분들이 있다 보니까 뭐 일정 nine to six만 일을 하고 집에 간다, 이건 사실상 어려운 일이고요. 그래서 많은 변호사님들이 공감하시겠지만 일과 삶의 균형이나 워라밸을 크게 생각하면 저희만 슬퍼지기 때문에 크게 집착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어, 엠비티아이 검사를 할 때마다 조금 다르게 나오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주로 많이 나오는 거는 일할 때는 아이엔티제이가 많이 나오는 것 같고, 개인의 일상을 염두에 두고 검사를 해보면 아이엔티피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보통 일할 때는 좀 작은 것도 계획하고 준비하려고 하는 성향이 강하고요. 사실 개인의 일상에서는 뭐 계획이 변동되거나 뭐 놀러 가기로 했는데 못 놀러 가거나 한다고 해서 그렇게 크게 스트레스를 받는 편은 아닙니다. 아, 우선 어, 공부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음, 사실 공부나 뭐 어떤 이것저것 경력을 준비하시는 거는 알아서 잘 하시는 것 같아서 저는 오늘 적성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지금 변호사 그리고 법조 직역이 굉장히 다양하게 분화되어 있어요. 전통적인 뭐 판사, 검사, 변호사 역할이 아니더라도 국가기관, 공공기관으로 가시는 분들도 꽤 많고요. 그리고 기업의 사내 변호사로 가시는 분들, 그리고 나아가서 스타트업을 창업하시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 성향이랑 내가 어떤 일에 흥미를 느끼는지 그런 걸 잘 차분히 한번 돌아보시고 어떤 직업을 선택을 하시면 좀 후회가 없으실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추천할 변호사님은요, 법무법인 한별의 박세준 변호사님입니다. 상당히 카리스마 있으시고 근데 또 그 와중에 정이 많으셔서 의뢰인분들이 많이 믿고 맡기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특히 이제 신속하게 흘러가는 사건에서는 신속 대응에 최적화되어 있는 변호사님이셔서 다양한 이야기를 해주시면 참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이 영상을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요약해서 당부드릴 말씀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중에 법적 분쟁에 휘말리지 않도록 계약서나 합의서 이런 중요 서류들은 꼼꼼히 두드려보고 지나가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이제 처음 법적 분쟁을 겪고 계신 분들은 이제 너무 혼란스럽고, 그리고 변호사 사무실에 가서 상담을 하면 꼭 사건을 맡겨야 되나 비용 걱정도 되고 해서 변호사 사무실에 오시는 것 자체를 많이 저어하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그렇지는 않고요. 상담을 하더라도 사건을 고민해 보실 수는 있는 거니까 상담이라도 먼저 받아보시기를 추천드려요. 상담 받아보다 보면 생각보다 별일이 아닌 것들도 있고 생각보다 더 철저하게 준비해야 되는 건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꼭 늦지 않고 필요한 상담, 필요한 조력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법률사무소 온직 대표 변호사 권지민이었습니다.